청라 골드클래스오피스텔 일 점 오 룸 물건인데요. 상기 물건은 창문 세 개짜리, 죄송합니다. 별이 다섯 개가 아니고 창문 세 개입니다. 쓰리 스타. 상기 물건은 이쪽이 안방에서 바라보는 이쪽은 서해 조망인데요. 사실은 바로 앞에 쓰리엠 타워가 가리고 있어서 앞이 뻥 뚫린 조망은 확보하지 않는데 창문이 세 개이기에 가성비로 승부할 수 있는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. 환기는 짱입니다. 그러나 거실에서 바라본, 안방에서 바라본 이 남향 뷰는 역시 최고의 물건 되겠습니다. 저 하얗게 보이는 곳이 청라의 호수공원 내의 음악분수대 공연장입니다. 상기 물건은 가성비가 짱인 물건으로서 가격이 저렴합니다. 이런 물건 하나 구입하시는 거 대단히 추천드리겠습니다. 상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라 골드클래스 부동산 공삼이 오칠구 천이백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청라 골드클래스오피스텔 일 점 오 룸 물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, 어, 청라 골드클래스 부동산에서 상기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So long, boy, you can take my place. Got my papers, I got my pay. So pack my